5067번님입니다. 매일 이 시간 잘 듣고 있습니다. 아들이 장애가 있어서 제가 돌봐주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갈 수도 없다 보니 자꾸만 우울해지네요. 지금 우울증 약도 복용하고 있습니다.
아, 네.
하셨거든요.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좀 더 자세한 이야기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지적장애요?
음.
네네. 아, 고등학교를 졸업한 건가요?
몇 살인가요?
아, 네.
네.
네네. 네네. 아, 예.
아.
네.
아.
음. 아유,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도 어디 그 프로그램에 참여도 못하고 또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면 사실 실제적으로 부모들이 많이 케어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많이 힘드실 텐데 우리 수녀님하고 우리 노사연님이 옆에 나와 계십니다.
자,
한번 인사 좀 같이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고생하시네.
<laughs> 아유, 그래요.
아, 네.
오늘 어, 어?
<laughs>
발음이 18번이시라고.
아, 그래요. 좀 이따 불러드릴게요.
네.
예, 좀 위로를 드리고 싶고, 사실 이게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가끔 이렇게 우울해지는 게, 이게 내가 노력해서 좋아지거나 상황이 좋아지는 그건 희망이 있는데, 약간 그런 소망이 좀 가끔 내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유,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
음,
네, 그래서 그게 우울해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글쎄, 뭐 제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잘,
네. 뭐 근데 노사연 우리 선배님 그러시잖아요.
네, 네, 예,
힘들 때 기도한다고. 기도해 주시면 되잖아요.
음,
누군가 기도하고 있을게요.
음.
네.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분만 알아주세요.
<laughs>
네, 네, 네.
네.
예, 수녀님도 좀 말씀 부탁드려요.
예, 예, 예. 5667님. 아, 자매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예, 자매님.
네.
지금 주변에 그 아들하고 그 자매님만 계시나요? 아니면 또 다른 분이 계신가요? 가족에? 아, 두 분이
아, 그죠.
아,
사시는구나. 가까운, 네.
네.
음, 아,
아유, 그러셨군요.
네, 여러 가지로.
그, 음,
어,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음.
아유, 그러셨군요.
어, 그러면은 자매님 그 가족분 중에서도 뭐 부모님이라든가 이런 친척분들은 가까이 계신가요?
네, 네.
아, 그냥 혼자 계시는구나.
네.
아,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그 매일 지내는 그 순간순간이 참
정말
음.
우울할 수밖에, 저래도 우울할 것 같아요. 저래도 그 상황에서 어떻게 빠져나가야 되나 너무 힘들 것 같고, 더군다나 아들이 지적 장애라면 또 상담을 하는 데 있어서도 좀 힘들 수도 있겠네.
음.
상담을 혹시 하시나요? 했었고, 예.
네.
근데 그 학교를 딱 졸업하고 나니까 이 상담할 데가 없더라고요.
네네. 네.
갈 데가 없더라고요.
아.
그게 문제인가 봐요.
상담하는 데가.
아, 네, 네.
갈 데가 없더라고요. 갈 데도 없고
네.
그럼, 네,
또 어디서 또 오라는 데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아.
네. 그 아드님, 어, 음, 음, 아,
제가 좀 감당하기가 좀 버겁죠. 네.
저기
그 아드님과 어머님이 함께 상담을 하면 좋긴 하겠는데 지금 현재로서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님이 지금 일단 힘이 생기셔야 돼요.
네.
많이 버거운 상황일 수밖에 없을 것
지금 그렇죠.
그렇죠.
지금 너무 힘든데 어머님이 사실은 이 아들과 함께 어떤 아들을 사랑하시고 아들도 엄마를 사랑하는 건 확실하죠.
같아요.
그죠?
지 말로는 사랑한대요. <laughs> 근데 말을
<laughs> 그럼요.
네.
안 해요.
어머니, 이 아들에게는 지금 어머니가 굉장한 어떻게 보면 그냥 생존에 있어서 중요한 존재예요. 그죠?
예.
아들은 엄마가 아마 아들이 분노 조절 장애도 엄마의 부재에 대한 불안감,
네.
음, 음,
엄마가 나를 떠나면 어떡하나?
예.
네.
엄마가 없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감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어머니가 일단 힘이 생기셔야 되는데 어머니가 지금 현재 감정이라든가 내 상태를 잘 이렇게 보듬어 주시고 그거를 홀딩해 주시고 힘이 생겨야 내 편이
음,
네.
돼주고 그래야 내가 내 아들도 같이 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첫 번째는 어머니를 먼저 자신을 돌봐야 되는데 주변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여기 그 힘들땐 전화해 끝나면 혹시 도움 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상담을 할 수 있는 길을 찾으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저는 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 어머님이 먼저 힘을 찾고 내 모든 것에 지금 힘든 건 타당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스스로 인정하고 내가 힘든 건 당연하고 내가 내 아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
네. 네. 네네. 음.
예.
예, 그 혹시 종교는 있으신가요?
저 <laughs> 성당에 나가고 있어요.
<laughs> 예?
성당에 나가고 있어요.
성당에 나가고는 계시죠?
아, 그러셨군요.
예, 예, 나가는데,
음,
예.
제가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어떤 활동을 못
그렇죠.
음,
하는데요.
예.
예.
제가, 그전에는 활동을 많이 했었어요.
네.
네,
아, 그런 힘이 있으시겠네요, 어머님.
예, 예,
신앙의 힘은 어느 누구도 그거는 뺏어갈 수 없는 힘이기 때문에
음,
예,
저도 어머니에게 기본적으로 그럼 제 희망이 보여요, 지금.
네,
신앙이 있으시면 그 힘으로 우리 노사연님도 아까 했지만 힘들 때 무조건 기도한다
예, 예,
네,
그러거든요. <laughs> 근데
음,
예,
기도도 하고 힘을 찾고 반드시 끝나면 아들하고 같이 손잡고 상담을 반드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기 어머님,
예.
지금
네,
제가 좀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가 있어요.
예.
네,
지금 우리 지적장애라고 그랬는데 우리 아드님이 지금 지적장애 몇 급 정도 되시죠?
네. 지금 한 상급인데요.
아, 상급이면 거의 중증장애니까 케어하시기 많이 힘드시겠어요.
상급인데,
네,
근데 이제 조금 어떤 뭐라지?
네.
경계선 장애라고 하나요?
아, 네,
이게 중간에 어중간하게 있어요.
네,
요즘은 우리 아이들을 일찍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이 경계선에 있는 아이들이 참 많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근데 이런 아이들을 케어할 데가 없어요.
예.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예,
이게 또 문제예요, 이게.
좀 아쉽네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더라고요.
엄마가 장성한 아들을 혼자 컨트롤하기도 쉽지가 않고
개선돼야 되겠다.
그렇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상당히 크실 것 같습니다.
시스템 문제가 지금 정책적으로도.
제가 한번,
와우.
지금 21살 된 청년이지만 지적 장애가 있는 아들과 두 분이 지금 지내시는 분 5067번님과 전화로
네, 네.
예, 예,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어머님.
예, 예.
지금 혹시 어머님은 장애인 관련 뭐 장애인 부모회라든지 그 지역에 주민센터나 이런 쪽하고 연결이 돼 있나요?
예, 연결이 돼 있어요.
아, 예.
예, 가입도
그것도 좋은 거예요.
예, 여러 군데 지원을 받을
예, 예.
했고요.
수 있는 곳을 백방으로 좀
네네.
네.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가입이 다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예.
보통 학교 다니는 아이들 위주로, 어린
그렇구나.
네.
이제 21살은 성인이 되어서.
아이들을 위주로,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네.
음.
졸업을 하게 되는 아이들이 있는 경우에는 엄마들이 좀 많이 고민을 많이 하죠.
네. 그렇죠.
그렇군요.
예.
그리고 졸업하고 나면 사실 우리 장애인 친구들이 어디 갈 데가 뚜렷하게 그게 없으니까 더 부모들이 고생하고 계시는데 지금 우리 지적장애 상급이면 경계선이지만 활동보조사를 좀 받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제도를 이용하고 있나요?
그게요, <laughs> 제가 신청을 했어요.
네.
했는데, 시간이 너무 작더라고요.
아, 몇 시간?
그렇다 보니까 57시간밖에 안 되더라고요.
네. 한 달에?
예.
네.
그러다 보니까는 보조인을 신청을 해도 또 저희 집이 또 좀 좀 외진데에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 보조인 그 선생님들이 시간도 작고 이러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부터 그걸 신청해서 이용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도 작을 뿐더러 거리도 모르니까 이게 안 오시더라고요.
안 오실라 그러는구나. 음. 네.
그렇군요.
네.
해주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짧은 작은 시간이지만 이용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작년에 이제 졸업을 하면서 뭔가 얘한테 해줄 게 없으니까 이제 알아보니까 마침 남자 선생님이 이 아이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이제
음. 네. 네. 음. 네네. 음. 네.
음,
데리고 나가서 차가 있으니까 데리고
네.
아,
나가서 운동을 한다든가 뭐 산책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고 들어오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예, 예.
그러면 어머님,
지금 그 수준밖에 예,
지금 예.
제가요, 어머님, 저기, 어떤 거냐면, 일단은 먼저 전화를 끊으시면 이따가
또
예,
전화번호를 남겨주세요. 그래서 아까 뭐 상담도 하고 싶었다고 그랬는데 할 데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예,
우리 여기 방송에서 그 영성심리상담소를 운영하고 계시는 홍성남 신부님 계시거든요. 제가 좀 연결 좀 해드리고요.
예,
그리고 지역에 어디가 사시는지, 그래서 활동보조사 부분도 한번 같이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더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저희도 좀 백방으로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래야지, 네. 네.
지금 4236번님도 그렇고 많은 분들께서 응원, 기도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네.
저희가 계속해서 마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우리 노사연 선배님이 마지막으로 기운 되는 얘기, 희망이 되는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네. 그냥 모든 이겨내요.
그리고 노래로.
이겨낼 수 있고 좋아질 거예요.
네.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오늘 바램을 좋아하신다고 했으니까 정말 힘내시라고, 예,
네.
네.
바램 불러드릴게요.
네.
네.
파이팅이에요.
네.
네. 자, 그러면 안 그래도 이 노래 가장 좋아하고 노래방에서도 즐겨 부른다고 하셨던 바로 그 곡 노사연의 바램을 제가 라이브로 큰 박수로 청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자. 네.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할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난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